사랑은 내 전부를 걸었고 전부의 사랑 하나로 빌었어. 슬프다면 귀 기울여봐. 무너진 마음 속에 아직도 반짝인 그 사랑이 남아서 괴롭다면 귀 기울여봐. 한 번쯤은 누구나 다 겪는 이별 따위야. 나 혼자만 못 잊은 채 아파해야만 하나. Funny love, 우울한 기억을 모두 날려버려. 외쳐봐 가슴 시원해질 때까지. Funny love, 행복한 주문을 We will rock and roll. 다가올 이별마저도 달아나게. 그때는 죽을 만큼 사랑했고 지금은 죽을 만큼 아파서 괴롭다면 귀를 기울여봐. 행복하길 나 없이도 그런 약한 말 대신 떠나간 너 천 번을 더 불행하길 기도해. Funny love, 우울한 기억을 모두 날려버려. 외쳐봐 가슴 시원해질 때까지. Funny love, 행복한 주문을 We will rock and roll. 다가올 이별마저도 달아나게. 반갑습니다. 행복하길 나 없이도 그런 약한 말 대신 떠나간 너 천 번을 더 불행하길 기도해. 독한 마음으로 털어버려. Fall in love. 우울한 기억을 모두 날려버려. 외쳐봐 가슴 시원해질 때까지. Fall in love. 행복한 주문을 We will rock and roll. 다가올 이별마저도 달아나게. We will rock, rock and roll. We will rock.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버즈의 민경훈입니다. 어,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네, 대단히 반갑고요. 어, 비가 밖에 많이 오던데 어떻게 좀 축제 재밌게 즐기고 계셨어요? 왜 이렇게 다 매, 매가리가 없는데 <laughs> 뭔 일 있었어요? 뭐 안 좋은 일 있어요? 그래요? 괜찮아? 뭐 해, 해도 되는 거예요? 뭐 문제 있어요? 없죠? 오케이. <laughs> 알았어요. 가시 들려드릴게요. 너 없는 지금도 눈부신 하늘과 눈부시게 웃는 사람이 나의 헤어짐을 모르는 세상은 슬프도록 그대로인데 시간마저 데려가지 못하게 나만은 널 보내지 못했나 봐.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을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했어도 나를 괴롭히는데 아픈 만큼 너를 잊게 된다면 차라리 앓고 나면 그만인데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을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너무 사랑했던 나를 그게 두려웠던 나를 미치도록 너를 그리워했던 날 이제는 놓아줘. 보이지 않아 내 안에 숨어 잊으려 하면 할수록 더 아파와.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감사합니다. 네, 가시 들려드렸습니다. 네, 다들 열심히 따라 불러주셔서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동현이라고 합니다. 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서 잠깐 엠씨를 맡게 되어가지고 네, 영광스럽게도 잠깐 괜찮으시다면 옆에 제가 앉아도 될까요?
아, 네, 네, 편하게 하세요.
<laughs> 네.
편하게.
여기 소파를 세팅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와,
어,
어, 제가 너무 떨려요, 여러분들.
이런, 어, 아,
아, 공연 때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공연 잘 봤어요.
아, 감사드립니다.
네, 들었습니다.
아, 저도 아, 옆에서 듣는데 여러분들 너무 좋지 않았나요? 진짜 레전드 그 자- 자체 아닙니까? 정말로. 아, 저 Funny Rock이랑 네, 가시라는 곡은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일단 앉아서 말씀 나누시죠.
어, 네. 아, 그럴까요? 어, 어, 우리 둘이 앉는데 의자가 이렇게 긴 거예요?
네. 네, 선배님이 오셨으니까 또 이제 네, 좋은 의자로 또.
아, 그래요? 아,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들 민경훈 가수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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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방금 뒤에서 이제 Funny Rock이랑 가시를 제가 생전 처음으로 백스테이지에서 들어봤어요.
아, 그래요? 아, 예, 예, 예.
물론 이제 라이브 하시는 건 많이 봤지만 백스테이지에서 이렇게 영광스럽게 들어본 건 처음인데 너무 좋지 않으셨어요?
네, 네. 아, 네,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저는 네 배로 좋았어요. 정말로 관객이 아닌 어, 뒤에서 들으니까 선배님의 무대를 아, 너무 네, 좋은 곡 감사드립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어, 뭐 더 말씀하시죠. 네.
<laughs> 아니, 다름이 아니라 제가 오늘 엠씨를 하게 됐는데 이제 선배님의 근황이 좀 궁금합니다.
네.
이제 오랜만에 강원대학교 오셨는데
근황이요. 아, 근황. <clears throat> 어, 요즘 근황.
네, 요즘 근황이 궁금합니다.
어, 사실 저는 어, 음악 지금 한 이십 년 이제 됐는데 데뷔한 지 예전이나 지금이나 사실 근황이 크게 달랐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그 활동하는 반경이 매번 비슷하다 보니까 항상 어, 크게 변화는 없었는데 요즘은 예능은 이제 그 아는 형님 하고 있고 어, 이렇게 공연 조금씩 다니면서 그러고 있어요.
네.
어, 이렇게 뭐 특별한 거는 아직은 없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특별한 게 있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또 캠핑장을 운영을 하신다고. 여러분들 혹시 아세요?
아, 어, 아, 어, 예, 맞아요.
집 밖으로 캠핑장. 네.
제가 캠핑 원래 좋아해서 네, 좀 캠핑하다가 요 근래에 어, 오픈을 했어요.
아, 정말요.
양평 쪽에다가. 그래서
양평의 집 밖으로 캠핑장입니다, 여러분들.
아, 홍보해 주시는 거예요?
네. 네. 검색하셔서 구독하시고 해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또 자연과 함께 살고 있어요.
아, 너무 아름다운 삶인데요, 정말로.
네. 아, 그래요?
저도 개인적으로 여행이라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여행하면 또 캠핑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아,
또 지금 날씨도 뭐 쌀쌀하고 캠핑할 때 얼마나 또 지금 좋은 시기입니까?
음.
여러분들 집 밖으로 꼭 한 번씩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 가면 사인해 주실 건가요?
아, 그럼요. 오시는 분들이 요청하시면은 네, 대부분 다 합니다.
아,
네.
아, 저 던지면 펴지는 텐트가 있거든요.
아, 근데 겨우, 그쵸. 아, 한번 와봐요. 아, <laughs> 추워요, 근데.
아, <laughs> 아 그래요?
준비 좀 잘 하셔야 돼. 많이 추워서.
아, 선배님 계시면 따뜻하겠죠. 거기는.
음.
네.
<laughs> 고맙습니다. 아, 예.
또 이천십구 년에 우리 민경훈 가수님께서 강원대학교에도 방문을 한번 해주셨었더라고 알고 있어요.
아, 그쵸. 아, 제가 여기 오면서 아, 왔는데 왔는데 하고 이제 머릿속에는 기억 속에는 남아있는데 그게 언젠지는 정확히는 몰랐거든요. 왜냐 오면서 좀 뭔가 어, 어, 여기 왔었다는 기억을 네, 하고 있었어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지금 사, 네, 사 년 만에 방문하셨는데
오랜만에 왔을 때? 어, 우선은 음, 네, 반가워요. 네, 뭐 예나 지금이나 이렇게 좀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할 뿐이죠, 저는. 예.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나 지금이나 레전드 아니십니까? 그렇죠? 네, 아 정말. 아, 제가요? 아, 아니구나. <laughs> 네, 가수님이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네.
어, 잘생기셨어요. 예.
아,
어, 지금 그 앨범을 내신 거예요?
아 저는 앨범이 많진 않고요. 네, 저의 싱글곡 몇 개 냈고 그리고 이제 미니 앨범 하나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음, 아, 지금 여기 학생이신 거예요?
아, 아닙니다. 저는 지금 네, 공연도 공연을 하러 왔습니다.
공연으로 오셨다가 하시고 엠씨도 보시고, 어, 되게 젊어 보이셔가지고.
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사실 여러분들 오늘 엠씨를 처음 봐요. 네, 제가 가수를 저, 저는 이제 선배님보다는 엄청 짧게 했지만 엠씨라는 걸 처음, 저도 맨날 공연만 하다 보니까 이런 기회가 없었는데 첫 엠씨를 민경훈 선배님 <laughs> 앞에서 하게 된 거거든요.
아,
네, 제가 아, 감사합니다.
어, 잘하시는데요. 네. 어,
제가 말을 조금 어, 못하더라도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시 들어봤는데요.
네.
또 선배님의 유명했던 창법 두성이 있었어요.
네. <laughs> 예, 예, 맞아요.
근데 창법을 바꾸셨다고 들었는데
네. 어, 뭐 바꿨다기보다는 뭐 그 노래에 맞춰서 최대한 좀 소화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좀 다양하게 생각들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뭐 어떤 노래는 이렇게 해야 되고 어떤 노래는 저렇게 해야 되고 하는 거에서 좀 많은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둘 다 너무 좋았습니다. 아, 제가 자꾸 <laughs> 선배님한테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진심이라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마음도 똑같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두성은 또 선배님의 아이덴티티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뭐 저, 제가 입 밖으로 얘기한 건 아닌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말씀들을 해주셨죠. 음.
하, 좋습니다.
네.
다음 곡은 혹시 또 어떤 노래가 준비되어 있는지 약간 스포 가능할까요?
아, 이 곡은요. 음, 지금 혹시 혼자 하세요? 팀으로 하세요?
아, 저는 솔로 아티스트입니다.
솔로로?
예. 근데 밴드 공연할 땐 밴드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그분들 이제 그러면은 팀이에요? 그냥 세션으로?
어, 친구예요. 예, 저랑
어, 어, 그럼 왜 같이 데뷔 안 하고 혼자
아, 친구가 거절을 해가지고 <laughs> 아, 네.
안 한다고?
나는 세션이 좋아 이러고 <laughs> 듣고 있어?
음, 음, 음.
네. 이제 공연할 땐 밴드로 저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 곡은 저희가 팀 활동을 하다가 한번 삼 집 끝내고 어, 저희가 해체를 한번 했었어요.
예. 네.
그리고 시간이 좀 많이 흘렀죠. 한 팔 년 정도 지나고 나서 다시 재결합을 했을 때 뭐 어떤 음악을 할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서로 의견들을 많이 나누면서 어, 많은 음악 좀 시도를 많이 했어요.
네.
다양하게. 그러면서 음, 이 곡은 그런 와중에 나온 곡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양한 시도 와중에. 네.
다양한 시도에 대한 곡.
뭐 앞으로 많이 음악 하시면서 다양한 시도 많이 하실 거잖아요.
아, 그럼요.
그렇죠.
저는 정말 또 많은 시도를 하려고 또 생각 중인데 어, 이번 곡 제목을 한번 알려주시면.
아. 네. 어, 이번 곡은 Train이라는 노래인데요.
아,
어, 네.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곡은 어, 이렇게 기차가 달리는 거를 좀 연상을 하면서 만들었었던 곡이라 좀 그런 거에 음, 한번 귀 기울여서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귀 기울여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민경훈 가수님의 다음 곡 한번 같이 감상해 보시죠.
예. 어, 근데 이거
어, 이거 이쁜 것 같은데.
아, 너무 거한 것 같아서.
<laughs> 네. 네.
네.
선생님, 그럼 이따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뵙겠습니다.
어? 네, 저기 스탠드는 누가 가져가셨지? <laughs> 네, Train 들려드리겠습니다. Train, 모든 게 이뤄지는가. 이제껏 달려왔던 시간들 세상에 fire 견딜 수 없었던 헤어짐도 날 향해 찢겨진 부서진 sound. Carry on, carry on my way. Train, oh train, love, train to home.
감사합니다. 네, 어, 이제 마지막 곡 남았는데요. 음, 이 곡은 어, 여러분들이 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네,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다 같이 뛰면서 즐기는 노래니까 어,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 Tonight 들려드릴게요.
뛰어! 이 노래를 들으면 지쳐버린 하루 잠시 잊어줘. 신나 파도 소리는 없지만 멀리 할 수 없지만 우리가 함께라면 음악을 좀 더 크게 해볼까. 신나는 밤을 위해 다 같이 달려볼까. 걱정은 모두 집어치우고 이 밤 모두 즐겨봐. 네 눈빛에 내 웃음을 취해버렸어. 좀 그러면 어때? 내일 같은 건 없어. 매일 오늘일 뿐이야. 이 밤 마지막처럼. Tonight 나를 향한 소문들 어둡기만 한 일들 모두 다 잊혀지게. 음악을 좀 더 크게 해볼까. 신나는 밤을 위해 다 같이 달려볼까. 걱정은 모두 집어치우고 이 밤 모두 즐겨봐. 네 눈빛에 내 웃음을 취해버렸어. 좀 그러면 어때? 내일 같은 건 없어. 매일 오늘일 뿐이야. 이 밤 마지막처럼. 힘겨운 시간들 이제는 위로가 돼줄게. 아름다운 이 밤 함께한다. 소리 질러! 뛰어 뛰어! 복잡한 얘긴 던져버리고 이 밤 너를 지워봐.
이 순간은 조금씩 망가져도 돼. 좀 그런 건 어때? 내일 같은 건 없어. 내일은 없어. 오늘일 뿐이야. 이 밤 마지막처럼. Yeah, yeah, yeah. 감사합니다. 할 거야. 손 머리 위로. 저 푸른 바다 끝까지 나를 달리면 소금 같은 별이 떠있고 사막에 낙타만이 가는 길 무수한 사랑 길이 되어 열어줄 거야. 낡은 하모니카 손에 금기타 You are melody. 어린 왕자 You are melody. 찾아 떠날래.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덤블러 한 잔에 날 넘기고 이제 나를 좀 더 사랑할 거야. 저 끌어놓친 태양은 부글거리고 오랜 꿈은 삐걱거리고 굴러긴 자동차를 타고서 꿈의 날개로 구름 속을 산책할 거야. 낡은 하모니카 손에 금기타 You are melody. 어린 왕자 You are melody. 찾아 떠날래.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For my life, for my love. 차가운 천국에 지지 않을 너를 안게 될 거야. Always. 네, 오늘 여러분 만나서 네, 반가웠고요. 어, 십이월 연말 재밌게 즐겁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한번 다 같이 크게 불러볼게요. 아셨죠? 자, 준비하시고 크게 해볼게요. Far away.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For my life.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소리 질러!
네, 여기 열심히 무대해주신 민경훈님께 뜨거운 박수.